여러분 반갑습니다. 직육면체 어, 세 번째 시간 직육면체 경향도를 그려보는 어, 시간입니다. 교과서 사십이 쪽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마루가 나오네요. 이 마루라는 친구가 주사위를 그리는데 어떻게 그려야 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이렇게 오른쪽에 나타나 있는데 어, 하나는 길쭉하고 하나는 어, 우리가 보통 볼 수 있는, 보통 볼 수 있는 주사위 모양인데요. 자, 이제 평면이잖아요. 이제 종이를 펼쳐서 이런 주사위 모양을 그리려고 한다는 거죠. 어, 아래쪽을 보겠습니다. 활동 일을 보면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각 티슈가 있습니다. 각 티슈의 그런 종이곽이죠. 이 종이각을 가지고 지금 있다고 생각해 볼 때 여러 방향에서 바라볼 수 있죠. 만약에 위에서 바라본다면 이런 모양을 지금 띌 수 있겠고, 아니면 어, 어, 대각선 방향에서 바라봤을 때는 다음과 같은 모양을 어, 띈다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이 둘 중에 어느 방향에서 볼 때, 어느 방향에서 볼 때 이 직육면체의 모양이 잘 나타날까요? 음, 왼쪽보다는 오른쪽의 모습이 우리가 직육면체의 모습이라고 생각하기가 더 쉽겠죠. 왜냐하면 음, 왼쪽 것은 어, 이 그림 자체만 봤을 때 이게 직육면체 모양인지 아니면 그냥 평면, 종이 한 장의 그런 모습인지 아니면 그 밖에 다른 입체 도형의 모습인지를 판단하기가 힘들지만, 오른쪽에 있는 모습은 아, 이것이 직육면체 모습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어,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에 있는 이 직육면체 모양을 살펴봤을 때 음, 보이는 모양, 면과 어, 보이지 않는 면의 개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죠? 아, 일단은 보이는 면을 살펴보면 어, 보이는 면은 어, 그 면에 동그라미 칠까요? 이 면과 이 면, 이 면 세 개라고 볼 수 있죠? 보이는 면은 세 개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보이지 않는 면은 어떻습니까? 보이지 않는 면은 어, 보이지 않는 면은 바로 어, 역시 세 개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직육면체니까 면이 몇 개죠? 면이 여섯 개잖아요. 세 개는 보이고 세 개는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 그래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제 왼쪽을 살펴보면 왼쪽은 어떻습니까? 왼쪽은 보이는 면이 하나죠. 그죠? 보이지 않는 면은 다섯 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총 여섯 개니까 어, 얘는 보이는 면이 하나, 보이지 않는 면은 다섯 개 이렇게 되고, 어, 오른쪽은 이제 보이는 면이 하나, 둘, 세 개니까 보이는 면은 세 개, 보이지 않는 면은 어, 역시 세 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자, 오른쪽에 활동 이입니다. 직육면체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이제 그림으로 나타내는데, 보이는 모서리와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어떻게 그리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보이는, 보이는 모서리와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한번 그려보자 돼 있어요. 오른쪽에 직육면체 모양이 지금 나와 있죠? 그러면 보이는 모서리를 실선으로 한번 그려보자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한번 선생님이 어, 실선으로 그리겠습니다. 자, 보이는 모서리니까 이 모서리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이라고 했죠? 면과 면이, 그러니까 면과 면 사이, 그러니까 이 면이 있고 이 면이 있으면 그 사이에 있는 선분을 이제 모서리라고 했죠. 요 면과 또 요 면 사이에 있는 선분, 이런 식으로 찾아보면, 자, 어, 여기, 여기, 그죠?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는 그런 선분들을 찾으면 되겠죠. 어, 자, 이와 같은 모습들, 이게 이제 보이는 모서리입니다. 실선으로 나타냈습니다. 그죠? 다음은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점선으로 나타내라고 했는데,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어, 우리가 어, 이 면이 있잖아요. 이 면의 어, 반대편, 그러니까 마주보는 면을 생각해 보면, 그죠? 요런 면이 있을 거예요. 요런 면, 그죠? 크기가 같은 이 면이 있으면 여기와 마주보는 크기가 같은, 또 모양이 같은 그 면이 있을 거예요. 그걸 생각을 해보면 어, 우리가 점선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이 면과 마주보는 면이 여기 있잖아요. 그죠? 보이지는 않지만 이 크기는 같으니까 이걸 생각해보면 이렇게 점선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아, 다음은 또 어디에 생각해 보냐면 어, 이 면과 또 이 면이 마주보고 크기가 같잖아요. 그죠? 그걸 생각해 보면 점선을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렇게 점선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다음과 같이 어, 직육면체 모양이지만 직육면체 모양을 이렇게 실선과, 그죠? 점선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어, 이런 것들을 어, 우리는 다음과 같이 약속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같이 보겠습니다. 직육면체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나타낸 다음과 같은 그림을 이제 겨냥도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직육면체 모양 보면 다음과 같은 모습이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겨냥도라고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마무리 살펴보면 어, 지금 경냐, 겨냥도, 직육면체 겨냥도를 그린 것인데요. 어, 빠진 부분이 있어요. 이제 빠진 부분을 찾아서 이제 겨냥도를 좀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선생님이 이제 빨간색으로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표현할 텐데, 어, 첫 번째 그림은 지금 보이는 부분은 실선으로 완성되어 있죠. 그래서 안 보이는 부분, 보이지 않는 부분을 완성시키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여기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보이는 부분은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겠죠. 이렇게 연결시키고 이렇게 연결시키면 될 것 같아요. 보이지 않는 부분은 이렇게 연결시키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자를 대, 대, 그 가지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 그림이 어, 어, 좀 어, 부족해도 이해하기 바랍니다. 자, 여기는 이제 보이는 부분은 실선으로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 보이지 않는 부분은 이렇게 점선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마지막 그림은 이제 보이는 부분은 이런 실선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부분 이렇게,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면 되겠죠. 자, 이렇게 선생님이 조금 정리해 봤는데요. 다음과 같이 어, 겨냥도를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보이는 부분 실선, 보이지 않는 부분은 이제 점선으로 나타내보고, 어, 수업 시간에는 실제로 한번 이런 겨냥도를 한번 그려보는 여러 가지 활동으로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